아, 왜 벗으냐고, 씨.
몰라, 말 걸지 마. 뭐?
왜 벗으냐고.
왜 오버말 왜 하냐고.
와, 팀 kill 하려고 저거 나쁜 새끼.
야, 이거 이제 double barrel 안 뚫려? 안 뚫리네? 왜 안 뚫려?
아, 뚫리지.
아, 패치됐구나.
엄마야.
패치되고 나서 안 뚫리는 거구나. 글라즈한테도 안 뚫리지?
라즈는 뚫렸다.
아니, 안 맞았어.
발키리 캠 있다. 으악, 멈춰. 난 죽고 싶지 않아.
You have dropped the
아!
어?
defuser.
오,
라이언님.
간다.
라이언님.
헤헤. 아, 아니, 앞에 캐슬이 달려오고 있길래.
저 가서 죽으면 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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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동백 있다.
그거 수건은 할 수 있어요. 오,
어, 뭐야. 내가 그거였네. 띠용. 죄송.
좀만 기다려봐요.
저 뒤쪽에 연막탄 던지고 들어갈 거 보니까. 헐. <laughs> 개슬.
우리 친구가 EDD가 있나 한번 볼까?
개무섭네.
Last 미라임, 미라. 여기는 clear인데?
Welcome back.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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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우악!
가쁨.
글라즈 간다, 반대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더 조심, 더 조심.
I know.
C4는 예상, C4를 생각 못했다.
I know. I know 신고했습니다.
No. 너,
C4를 생각 못했어. 아, C4 보고 갑분싸 돼가지고. <laughs>
보다다. 씨발 디퓨저 저기인데.
나 그가 미안해.
안 돼, 진짜 SMG 11 개사기야. 아니, 계속 11이래.
맞아. SMG 11 사기인데 SMG 11이 그게 제일 높다.
아. 방금 보였어.
1000대인데
방금 노란색 보였어. 방금 점으로 노란색 보였어. 점 속에서.
거의 있다.
간다.
장막을 들춰라.
누워있겠지?
나 드론 하나 더 있어.
그거 굴리다 죽는 거 아니야.
맞아.
이제 앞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있어.
이제 딱 가보니까 앞에서 앉아 달려간다. <laughs> 붕치 붕치.
뚫은 구멍으로 점프하지. 왜? 안 보인 거기서. 움직였다 방금. 오른쪽으로.
어!
아!
딱!
와.
We have been eliminated.
초탄 빗나갔어.
나였으면 아 PMM 들자마자 애들 심장마비로 죽었다.
<laughs>
PMM 철석하면서 에이스 났어. 에이스 시작하자마자 5초 만에 게임 끝냈다. 방어 뭐하지?
비질 double barrel. 아, 이제 그럼 이제 double barrel, 아, 그 castle 벽도 double barrel로 안 뚫리는 거네.
아이, 그거 뚫릴 텐데.
안 뚫렸어 방금 전에.
글라즈 총으로도 11발 쏴야 돼. 그걸로 또 11발 쏴야 되겠지, 그럼.
11발 쏴야 된다 글라즈.
이제 그 글라즈 총 쏘면 그냥 castle 자체 뚫리잖아. 그거.
그니까.
근데 이제 그럼 글라즈도 이제 안 뚫리는 건가? 저번에 패치된 게?
아니, 글라즈는 뚫리는데? 아니, 뭐, 구멍이 뚫리냐는 소리 아니면은, 아니, 그냥 전부 다 구멍은 모름.
근데 왜 double barrel에 안 뚫려? 어, 구멍이 뚫리는 거.
Secure the bombs.
아, 거치 근접 치고 쏴야 되는 거. 두 발 쏴야 되는 거네. 그러면 그거 올려면.
여기 trapdoor 막는 게 낫나?
Trapdoor 막아야.
그래도 막아야지. 아닌가? 안 막, 아, 막는 게 낫겠다.
여기 앞대가리 하나 막으신 분.
폭발적. 어디?
저기 앞에 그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 뭐지? 강화할 수 있는 딱 한 대.
아,
안쪽에 들어가서.
막지 마. 갔다 올게. 여기 제대로 뚫어줘.
아, 디퓨저 맞네.
못 들어가. 현도가, 나 이제 딱 들어가면 현도가 뒤에서 막는 거 아니야? 개 무서운데?
현도 오늘 오래 하네.
Bomb.
<laughs>
5 seconds left.
뭐 여기 패치됐냐? 왜 안 보여버리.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어? 여기 나 자신하고 가둬볼까? 아니다.
꺽.
어, 야, 그럼 꼬리 쪽으로 온다, 꼬리 쪽으로 온다. 아, 제발, 제발, 제발.
꼬리? 본인?
어? 오지마! 아, 17달이야, 오지마.
걸렸어.
안 걸렸어.
십진다.
제이 지금 잠수하고 있는데.
Double barrel로 적 죽이면 되게 느낌 좋아.
맞아.
제발.
쾌감이 쩔어.
작업 소리 때문에 들켰죠? 들켰죠? 아, 글라즈잖아, 씨발.
내가
도망쳐야 돼.
어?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디용
어?
와우.
디용
저거 아까 여기 봤을 때 몇 명이었어?
글라즈 한 명.
한 명밖에 없어?
디용
아, 니가 그걸 잡으면 어떡해.
글라즈 디퓨저? 글라즈 디퓨저? 디퓨저였어, 글라즈. 온다, 이거.
디용사 했다. 디용. 아, 씨. 아, 위쪽으로 왔다. 위쪽으로 왔다. 아, 이거 못 봤네. 그냥 안 가는 게 좋아. 이미 올라왔어.
Camera feed.
봐드림. 아이고, 됐네.
여기, 아, 막았구나.
Deploying nitro cell.
오, 올라가는데 그러는데.
와우.
올라가서 막아야 돼.
어이, 찐따는 뭐든지 가능하다고.
이제 거의 바뀌다가 이제 캠이 없구나.
캠 다 썼음. 왜 떨어졌네, 이 캠? 아! 너 Spartoi라는 새끼가 있다, 얘가.
뭐요? 안 터트린 걸 다행인 줄 아십시오.
캠을 달아 20스케일 싸가지고 캠 떠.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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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넣다가 던지지
Your
현도 쪽으로 와?
말고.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니 저기 디퓨저 있음. 저기 디퓨저. 디퓨저 확인하.
글라즈 시체에 던져주면 아무도 모름. 여기 미라 고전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피커 연습임 그냥? 으악, 방금 발키리 얼굴 봤어.
됐나?
너무 무섭다.
<laughs>
아, 시체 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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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나
나갔다, 나갔다.
바코드 이름 저 고수나 아니면 핵쟁인데.
저거 이름 모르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뭐야 이 새끼.
저거 BJ들이 그거 뭐냐, 이름 못 찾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거의 내가 다 내가 뚫어놓고
이거 아구가 바코 닉네임 쓴다 이거. 어?
OpFor eliminated.
아!
역시 현도.
Mission successful.
바이오에
빛도.
현도 더 라이트. 슝 바이오엔프.
깔쌈하게 슛.
저게 죽네.
범위가 저렇게 넓어?
충격파 당했어.
뭐
임팩트.
부상.
부상.
아,
아 그래?
저 정도면 부상지. 부상인데. 부상거리는 되게 넓더라. 10호. 부상되는.
몰라.
C4 더럽게 쌤.
몰라, 몰라, 몰라.
충수가 약해서 그럴 뿐이지. 롤도 삭제해야 되고. 롤도 하나 올렸을 텐데 어딨지? 여기 있네. 25분짜리. 아, 이거 이름을 붙여놔야 된대. 그냥 이대로 보기로 해서 모르겠다. 아! 초가스 없으면 안 된대. 아씨, 깜빡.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웬 초가스.
초가스 단체로 춤추는 거 있어.
파킨. <laughs> 악.
Your drone has found a bomb.
파킹 그거지, 이거. 그거 뭐냐. 전투 직전기 터지는 거. 파킨.
응. 기억이 안 난다. 씨발 분명 참비반에서 봤는데 파킨 하는 거. 뭐 부서질 때 그거 하셨어. 가만히 Spartoi 앞으로 나오시오.
똥물리의 새끼들.
내가 이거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10 seconds to go.
아, 지금 올리시오.
뭐야?
올렸나? 몰라. 삭제.
이게 안 올라가지네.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자본다.
와, 들켰어.
자뭐냐고. 시즈가 만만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 시즈가 만만해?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응?
만만해?
아, 대박인데.
만만하냐고. 죄송. 전
저 먹고 다리 분별 안 되죠? <laughs>
당신의 노예입니다. 전 당신의 노예입니다.
원래 알았어, 그건.
개소리하고 있네, 씨발. 600개.
왜 안,
우리는 노예가 되지 않는다.
맞음, 맞음. 우리 세상의 주인이 될 것이다. 흉, 흉.
발키리 또 꼬리캠 던졌나? 던졌나? 앞대가리죠.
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수고해야 돼. 후! 저 더블 mirror인데?
그러게 왜 쳤다가 그거를 두 개나 박았냐?
와, 씨발 뭐야? 나 뭔데
어, 뭐야?
한번 거.
총알 날라옴. 나 뭔데 총알 날라옴. 뭔데 총알 날라옴. 나 개깜놀했네. 오, 야, 저기 쏜다. 저기 쏜다. 저기 깜빡깜빡 한다. 깜빡 깜빡 키고 들어온다.
아, 현도씨 왜 이렇게 다 폭탄 밟고 지나가요? 상남자예요?
상남자예요.
<laughs>
가라 트위치.
안 보임, 안 보임.
아, C4.
<laughs>
아, 무상.
야, C4 요격해줘야지. 니 사람 새끼냐, 그러고도.
저희는 ADS가 아닙니다.
여보세요?
역시 현도.
Bomb has been
정호님,
Hi.
님아, 내 목소리 들림?
Hi. 예, 들려요.
아, 나갈게요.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각이 안 나옴.
예?
저 이제 나갈게요.
왜요?
아, 씨.
빠빠.
예? 디용.
굴러가고 있음. 아씨, 포 터졌네.
아,
One friendly.
어.
뭐야, 잡았어요. 아, 총알 없어.
어?
총알 없어. 좆됐다. 이제 존나게 뛰쳐나올 텐데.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런 듯. 모르는 것 같다. 딱.
뉴비한테 대통령 전용기라 너무 어려워요.
오야.
진짜.
안 맞죠? 홀로그램이라? <laughs>
홀로그램 저 새끼?
아니, 아니. 너가 홀로그램이라 이게 너무 넓어서 안 맞는다고. <laughs>
나 이래갖고 나 그거 홀로그램이 아, 뭐냐, 레드도트 쓰는데.
난 이게 편하던데. 이거 안 해도 센터가 안 보이고.
그니까, 아니, 그 붙으면 좋은데, 저기
레드도트는 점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딜 맞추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잖아.
안 맞죠?
씨발, 꼬리 나오는 거 봐라.
<laughs>
난 그래서 이거 리플렉스 쓴다.
이게 reflex잖아 지금.
아, 아닌데? 리플렉스 아닌데?
아니, 아니, 저거 홀로그램이야.
아니야? 아, 이게 홀로그램도 어렵다 이거. 아, 야, 홀로그램이다. reflex도 어렵다 아니?
리플렉스는 내 좋아, 괜찮아.
리플렉스는
그냥 쉬어야
reflex
이렇게 생김.
제발 닥쳐 닥치세요. 아, 근데 이거 총알 안 맞긴 한데 이게 view가 넓어서 좋음.
리플렉스 이렇게 생김. 채팅 봐봐, 채팅. 리플렉스 이렇게 생겼다니까.
아이, 씨발, 먹어버렸네.
뭔데 귀엽냐?
그니까 내 친구가 리플렉스로 적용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야 이거 뭔데 귀엽냐 조준기 하면서 그래서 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더블 미라랑 왼쪽. 아, 씨발.
어.
에이.
나 이번 판 너무 안 풀린.
너무 멀다. 상남자 두 개 들고 있다.
15 seconds.
오.
아!
You have been eliminated.
베어트랩.
빠그작.
으악!
키.
바킨.
킹.
왜 프로스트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지 않는 것이지? 트위치 드론?
<laughs>
아, 스페츠 나츠는 하겠다.
맨날 맨날 글라즈를 저렇게 죽더라, 마지막에.
맞음. 글라즈 특 마지막에 주고
마지막에 풀어서 더 빨고 죽음.
EDD 프라임 말고 뒤집. 레알로.
프로스트.
프로스트는 할까? 오랜만에.
후.
좋다. 사이가 간다.
가볼 뭐지 정어리야.
Protect the bombs.
어? 돌았냐? 도. 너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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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려.
맞아, 저거 구멍처럼 뚫어버려. 나 저거 꼬리 던져.
위로 뚫어, 위로.
저도 거의 밖에?
여기는 일단 막아야 하지 않나.
10 seconds to insert.
비켜, 비켜. 꼬리 미디에 날개 붙이러 가야 돼. 아, 그거.
5 seconds left.
캠 붙이러 가야 돼.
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 Op 4 has a defuser.
아, 늦었다, 포기.
아!
난 봤다.
<laughs> 잘못 눌렀어. 능력 키려다가 충수 던졌어.
꼬리 던지다 지금 여기다 던졌어.
급해서. 저 100m 저격하란다. 골라 조심해라. 엎드려라, 다들.
계단 올라간다. A쪽 그 머리 쪽 계단으로 블리츠 올라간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100m 저격하러 간다고요? 저 PMM 저격 들어갑니다. <coughs>
Double barrel 저격 들어갑니다.
좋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있음? 뭐임?
칸델라. 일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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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저게 또 죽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 일로 들어왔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그냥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니나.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총알 없어.
Op 4 located a bomb.
하면 부산인데
Protect it. One friendly remaining.
상남자특! 헛!
한 명 더, 한 명 더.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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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츠.
우와! 블리츠!
아!
칼자, 칼자.
아!
아, 개 아깝다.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영웅이 될 수 있었지만.
블리츠라 졌다.
하필 블리츠고.
네.
그니까 블리츠 아니었으면 이거 맞고 바로 뒤졌다. 아, 까비.
상남자특 이러면서.
레알 상남자특 아니었음. 아,
역시 사이가 여포 10가능.
레알로 한 번에 바로 몇 kill? 3kill.
킹 이가.